자, 짜잔! 저 드디어 앞니를 바꿨습니다. 임시치아를 벗어나서 이제 끝났어요, 앞니 치료. 아, 털 나올 것 같아. 잠깐만요. 그 심했던 염증, 엄청 심했던 염증, 대충 염증 사진. 이렇게 심했던 코까지 여기까지 번질 뻔했던 염증을 치료를 하고 이제 다 벗기고 해가지고 이제 마지막 임시치아를 두 개를 거쳐서 드디어 최종본을 마무리를 했습니다. 근데 지금 이걸 했다고 해서 잇몸에 그 염증이 사라진 건 아니에요. 지금 4개월 뒤에 병원을 한 번 더 가서 검진을 받아야 된대요. 이렇게 치료를 다 했을 때 이제 잇몸의 염증이 사라지면 제일 베스트고 안 사라지면은 또 잇몸을 째서 염증을 다 긁어내야 된대요. 그래서 지금 완전 다 염증이 사라진 건 아니고 이제 앞니 치아가 다 이제 끝난 상태입니다. 앞니 치아 씌운 것까지 해가지고 이제 임시 치아는 안 해요. 근데 이걸 어떻게 했냐면 사진을 찍어왔어요, 제가. 제 지금 보철 빼면 이래요, 치아가. 앞니가. 심하죠? 그러니까 이 상태예요, 원래 제 치아가. 지금 다 긁어낸 거예요. 다 보철을 씌우기 위해서 이제 이것도 여러분 제 치아가 아니라 치아색에 뭔가를 씌운 겁니다. 원래 뿌리만 있는 건데 이 정도 크기에 원래 치아가 요 정도까지밖에 안 남아있어요. 요 위에서 여기서까지. 이 밑에도 다 그 기둥을 세운 거예요. 그래서 여기 가짜를 뭔가를 씌우고 기둥을 세우고 기둥을 세운 다음에 보철을 씌운 거예요. 이제 원래는 제가 어릴 때 중학교 때 10년, 뭐 10년부터 12년 전인가? 이제 이걸 할 때 저 기둥 자체도 검정색이었어요. 그래서 제가 보철을 씌웠을 때도 검정색에 막 비쳤거든요. 근데 지금은 하얀색, 치아색이랑 비슷한 기둥으로 세웠기 때문에 지금 치아를 보시면 티가 안 하얘요, 그냥. 그쵸? 하얗죠? 원래는 제가 아내가 검정색이었어서 좀 티가 났었거든요. 검정색 비침이. 그리고 이 치아가 옛날에는 기술이 발달을 많이 안 해서 하나하나 씌우는 게 아니라 보통은 아까 보여드린 사진에서 이렇게 있으면은 하나하나 이렇게 이빨을 씌운다 생각하잖아요, 치아를. 근데 저는 너무 옛날에 했기 때문에 이 네 개를 한꺼번에 점토 마냥 이렇게 붙입니다. 이렇게 붙인 거예요. 그냥 이렇게 붙여서 그림을 그린 거예요. 그냥 긁어서 치아 모양만 냈었다 생각하시면 돼요. 그래서 치아 모양만 이렇게 내가지고 제가 치실이 안 되고 물량 지려 이렇게 해도 가운데 물이 안 나왔어요. 그러니까 이빨 사이에 치아 사이에 뭐가 낄 일이 없었어. 공간이 없기 때문에 아예 원래 애초에. 그래서 그렇게 안 되어 있었는데 지금은 기술이 발달을 많이 해가지고 기둥도 하얀색으로 하고 그다음 치아도 하나하나 다 해가지고 지금 여기 사이사이에 어머, 근데 손톱 들어가. 세상에 미친 손톱 들어간 거 보여요? 손톱도 들어가고요. 그 다음에 치실도 들어가요. 물도 나온다?
치아 사이에 물이 나와요. 앞니 사이에. 치실도 해주셨어. 근데 이제 진짜 이 치료하다가 이제 이걸 치아 본뜬 게 나와가지고 끼웠잖아. 근데 12년 전에 고통이 또 다시 왔었습니다. 뭐냐, 이 치아를 꼽을 때도 조금 아프긴 하거든요. 엄청 세게 꼽으니까 떨어지지 말라고 하나씩 이렇게 꼽았단 말이야. 거의 네일 아트 뭐 손톱 끼우는 거 마냥. 근데 끼웠는데 이제 누를 때도 좀 참을만 해요. 아프긴 한데. 근데 문제가 뭐냐, 그렇게 눌렀을 때 접착제가 나오잖아요. 잇몸 사이사이에. 그거를 긁어내는 게 정말 아픕니다. 내가 옛날에도 그 치료가 그게 제일 아팠거든요. 그냥 치료 중에. 근데 이게 왜 아프냐? 이게 잇몸을 계속 찔러요. 뾰족한 걸로 잇몸을 계속 이렇게 잇몸 모양대로 엄청 긁어요. 그래서 진짜 눈물이 막 나는데도 이게 참아야 돼. 어쩔 수 없어. 이건 참아야 돼. 그래서 온몸에 소름 돋으면서 진짜 너무 아팠어요. 진짜. 그건 마취를 안 해요. 마취 안 하고 해요. 그거는 잇몸 찌르는 거는. 그래서 막 근데 치실도 해주시거든요. 치실도 아파요. 치실도 엄청 아파. 왜냐하면 이게 그냥 고기 낀 게 아니라 접착제다 보니까 치실을 하나하나 딱 꽂고 나서 이렇게 거의 뭐 예를 들어 치아가 이렇게 있잖아요. 앞니 4개를 생각해요. 그럼 치실 빨간색으로 할게요. 치실 이렇게 넣으면은 치실을 이렇게 왼쪽으로 왔다 갔다 해. 왔다 갔다. 그러니까 여기 부분이랑 여기 부분을 이렇게 이렇게 들어갔다 오는 거예요. 치실이 잇몸 사이를. 진짜 아파요. 그래서 나 이것 때문에 계속 소리를 질러는 이랬는데도 아 좀 아파요. 계속 그냥 아픈 걸 아시는데도 그냥 막 계속 해주고 그 마취해달라면 마취해줄 것 같긴 해요. 근데 나는 그냥 차마 눈물 흘렸어요. 그냥. 아 너무 아프더라고요. 지난 잇몸에서 피 나는 줄 알아서. 막상 피는 안 나 있더라고요. 웃긴 게. 피철철. 그래서 여튼 그렇게 해가지고 이제 완료를 했고요. 지금 이게 지금 치아가 앞니만 하얗잖아요. 이게 왜 그러면 제가 원래 어릴 때부터 콤플렉스가 있어요. 저는 황니여가지고 한국 사람들이 보통 다 황니일 거예요. 근데 황니가 진짜 좋은 치아예요. 튼튼한 거거든요. 근데 이 황니가 저한테는 완전 독인 게 제가 하얗다 보니까 치아가 엄청 누런 것처럼 보인 거야. 그러니까 완전 누런 것도 아니거든요. 그냥 내 얼굴이 좀 너무 하얘가지고 대비가 돼 보이는 거예요. 너무 누런 게 너무 더 누래 보이는? 그래서 옛날에 가짜 치아 보철했을 때는 제 치아랑 똑같은 색을 했었거든요. 근데 이번에 보철할 때는 좀 하얘요. 왜 그렇냐? 그 치과 선생님께서 의사 선생님이 갑자기 저한테 그러시더라고. 이거 색을 골라야 되는데 아랫니의 색보다 하얗게 하는 게 어떻겠니? 그럼 내가 그러면은 너무 티가 나지 않을까요? 물어봤거든요. 그랬더니 그 선생님이 근데 앞니 4개여서 이게 아랫니보다 조금 하얗게 해도 괜찮을 것 같다. 근데 이제 문제는 그렇게 했을 때 문제는 사람 치아 중에 제일 누런 치아가 송곳니래요. 송곳니가 지금 여기 거울 한번 보세요. 사람 치아 중에 송곳니가 제일 누런 치아래요.
그래서 송곳니가 제일 누런 치라서 송곳니랑 이렇게 비교했을 때는 사실상 티가 좀 날 수도 있는데, 사실 사람이 막 이렇게 자세히 보지 않으니까 앞니를 하얗게 하면 이미지도 되게 좋아 보일 거다라고 하셔서 그럴게요 이랬습니다. 그냥 동의를 했어요. 솔직히 이렇게 웃을 때 송곳니 보이긴 하는데 앞니 하얀 게 더 보이잖아, 내가 말 안 했을 때. 근데 이렇게 제가 송곳니 얘기하니까 진짜 송곳니가 누렇긴 하죠, 엄청. 근데 뒤에는 또 하얘. 웃긴 게 여긴 하얀데 여기만 누렇다? 진짜 웃기지. 나 이제 몰랐어. 이거 아셨어요? 나 몰랐다? 또 아랫니랑 비교하잖아? 또 그렇게 안 하얘 이게. 이게 더 하얗긴 한데 이렇게 비교했을 때 좀 괜찮아요. 나 헛관절 되게 잘하네. 그래 그래 그랬지. 그래 그래 그랬지. 그리고 치아를 이렇게 딱 처음에 꼽을 때 꽂고 나서 거울을 보여주시거든. 그리고 내가 너무 예쁜 거야. 치아가 정말 아담한 거예요. 제 원래 치아 기억나세요? 원래 치아? 임시 치아 말고 원래 치아가 이거보다 더 컸어요. 그래서 지금 제 앞니 역사상 제일 작은 치아거든요. 왜냐면 처음에 보철하기 전에 토끼 이빨이었거든요. 완전. 앞니 두 개만 딱 밑으로 튀어나온 거 있죠. 이렇게 가만히 이렇게 있으면 치아가 여기까지 튀어나와 있어. 앞니 두 개만. 그거였는데 그거보다 좀 작아진 크기였는데 지금 완전 작아졌죠. 왜냐? 잇몸을 잘라냈기 때문에 치아가 지금 위로 많이 올라갔어요. 근데 이렇게 되니까 단점이 뭐냐? 제가 평소에 음식 먹을 때 앞니로 끊어 먹는 그게 있잖아. 뭐 면도 그렇고 라면. 그게 너무 힘들어요. 아직 적응이 안 돼. 이게 치아가 너무 짧아지다 보니까 뭔가 앞니로 라면 먹을 때도 이렇게 딱 안 끊겨요, 아직. 근데 이거는 무조건 나중에 익숙해져. 왜냐하면 제가 토끼발에서 처음에 보철로 바꿨을 때도 김치도 못 씹어 먹었어요, 앞니로. 한 달 정도 걸렸거든요, 적응하는데. 그래서 아마 한 달 뒤에는 라면도 잘 끊어 먹을 수 있지 않을까 싶습니다. 왜냐면 평소에 먹던 입모양 습관이 있기 때문에 계속 어금니로 씹게 되더라고. 앞니가 안 되고 지금은. 그래서 한 달 뒤에는 라면 잘 먹을 것 같습니다. 그래서 여튼 딱 씌우고 본뜬 거 나왔을 때 저는 얼굴이 이렇게 가려져 있잖아요. 입만 이렇게 뚫려 있는 거 쓰고 포 쓰고 있잖아. 근데 그때 실습생분들인가? 뭐 도와주시는 분들이 좀 많이 왔었어요. 구경을 좀 하시는 것 같더라고. 근데 갑자기 내 치아 보고 막 그 접착제 붙이실 때 옆에 있던 분이 접착제 붙이는 거 말고 다른 분이 막 그래서 치아 왜 이래 예쁘게 나왔어? 치아 엄청 예쁘게 나왔다 이러는 거야. 근데 작게 말하셨는데 나한테 들리지. 근데 그때 딱 그런 소리 들으니까 기분 너무 좋은 거야. 300만 원짜리인데 당연히 이뻐야지 하면서. 왜냐면 이게 지금 치료비만 거의 400 나왔거든요. 400 정도 나왔어요. 400 조금 넘었을 수도 있어. 왜냐면 신경치료랑 뭐 임시치아 두 번에 그 다음에 소독치료도 많이 들어갔었고 신경치료도 한 번 하고 한두 번 하고 그랬으니까 좀 많이 나왔지. 그래서 여튼 이쁘게 나왔다 해가지고 웃으면서 궁금하다 궁금하다 하고 딱 거울 봤는데 이쁜 거야.
근데
그리고 그 선생님이 담당 선생님이 계시잖아요, 대학병원에. 그래서 담당 선생님이 저한테 아 치아가 너무 잘 나왔다고, 치아가 너무 나한테 어울린대.
그래가지고 나 무슨 성형외과 온 것 마냥 치아 너무 예쁘게 잘 됐고요. 그 다음에 치아가 이렇게 작고 하얘가지고 지금 이미지랑도 엄청 어울리시고 되게 여성스럽게 잘 나왔다면서 나한테 갑자기 그러는 거야. 되게 귀엽대요, 치아가. 진짜 이러지 않아요? 그래서 여튼 엄청 예쁘다고 해가지고 기분 좋아서 우쭐해 있는 상태였는데 이제 다 끝났대. 그래서 치료 다 끝나고 4개월 뒤에 오라는 거야. 근데 제가 그 입 치아 씌울 때 하나 문의했던 거 있거든요. 제가 요즘 그 여기 어금니 쪽에 때운 쪽 떼었는데 떼운 게 떨어져가지고 위쪽 어금니가 거기에 계속 음식물이 낀다 했었잖아요. 그것 때문에 음식물이 계속 낀다라고 해서 내가 이제 그거를 진료를 받았다. 그래서 치료 끝났다 해서 와 했는데 갑자기 어금니가 생겨서 어금니를 말씀드렸더니 제 어금니가 지금 아까 전에 찍은 거야. 님들한테 보여주려고. 어금니 위쪽이거든요. 구멍 나 있지 여기. 이게 떼웠었는데 떼운 게 떨어진 거야. 근데 여기 안에가 또 썩어 있대요. 좀 많이 썩은 것 같대. 그래가지고 치료 끝났다 하고 이제 하는데 이제 어금니 치료 신경치료를 해야 될 것 같다는 거예요. 많이 썩어서. 그래서 5번 나와야 된대요, 병원에. 그래서 앞니 치료는 이제 끝나서 만세 했는데 갑자기 또 약속이 5개나 생겼고 이제 또 신경치료를 해야 된다고 합니다. 그래서 치과 인생이 끝난 줄 알았는데 또 생겼어요. 그래서 병원에 약속을 잡고 이제 나오는데 뭔가 되게 기분이 안 좋은 거예요. 나는 오늘 치료 마지막이라 생각하고 왔는데 그냥 솔직히 이게 그 떼운 게 떨어진 거 그냥 떼우면 떼운 거 다시 끼워 넣기만 하면 되는 줄 알았거든요. 근데 또 신경치료 해야 된다고 하니까 신경치료가 진짜 아프잖아요. 사실 치료 중에. 이 제 앞니 치료할 땐 별로 안 아팠어요. 왜냐? 앞니 치료는 이미 옛날에 신경치료 4개를 다 해가지고 신경이 없었거든요. 그래서 신경치료는 한 번 한 곳에 다시 하는 건 하나도 안 아픈데 처음 할 때가 아픈 거야. 왜? 신경이 살아있으니까 그게 아픈 거거든. 그래가지고 와, 택시를 타는데 뭔가 시련받은 사람 마냥 되게 기운 없이 뭐지? 약간 이러면서 집에 왔답니다. 그래서 여튼 앞니 치료는 이쁘게 잘 된 것 같습니다. 400만원짜리 치료.
그 10주년 축하합니다. 10주년 축하합니다. 10주년 축하합니다. 씨발, 존나 무섭네. 일 어디 갔지? 너무 빨리 껐다. 5,000원짜리인데.